안녕하세요. CS 캠페인 칭찬합니다. 최고의 일 인 찾아서 자격왕에 선정된 춘천지사 이진양입니다. 먼저 최고의 일 인자 자격왕으로 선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직장 생활을 하면서 자신과의 약속으로 일 년에 한 개의 자격증을 취득하자는 것이 계기가 되었고, 무엇보다 새로운 무엇인가에 도전한다는 것이 좋아 자격증 취득에 관심을 갖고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장점이라 생각해보는 없지만 어떤 업무가 주어졌을 때 관련 자격증을 폭넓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것과 고정 틀에서 벗어나 새로움에 도전할 수 있는 자신감이랄까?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용기와 자부심을 갖게 되었고, 아이들에게는 노력하는 아빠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은 당장 필요 없는 자격증이라도 언젠가는 도움이 된다는 마음으로 직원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쉬운 자격증부터 도전해 보시면 어떨지요.